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7월 30일 모닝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얘기를 드릴 부분들은 지난주 후반 신용잔고 1800억, 1500억, 그 다음에 한 300억 정도, 지난주 후반 3일 정도에 3600억 정도 1차적으로 감소됐다라는 얘기를 첫 번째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두 번째, 지난주 금요일 모닝 브리핑인가요? 이 제목이 제가 타이틀이었습니다. 불패신화, 기술주 버블 터지나. 금요일장에 페이스북 다음으로 트위터가 장중에 거의 한 20% 폭락이 나왔어요. 요즘에 예전에 기존의 성장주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바이오주들 작년 후반기부터 너도 나도 계속 성장성에 대해서 기대치가 올라가죠. 올라가다 보니까 수급도 과감하게 들어오고, 기관의 수급 부분들 그 주간 전략에서 말씀을 좀 드렸던 것처럼 한번 꽂히기 시작하면 기관도 계속 거기에 매수가 들어간다는 얘기를 좀 드렸죠. 미국 나스닥이라든지 기술주들, 팡이라는 종목군들이 성장성 그리고 실적도 어느 정도 레코드를 좀 보여주면서 주가 상승 부분들이 지속 이루어졌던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스닥도 이제 전고점 돌파 부분들이 진행되다 보니까 거기서도 약간 미묘한 변화 부분들이 좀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지난주에 이제 페이스북하고 그 다음에 트위터 장중에 한 20% 정도 폭락이 나온 거 공통점을 본다 하면 역시 이제 실적, 뭐 실사용자가 전분기 대비 줄어든 영향으로 트위터가, 페이스북도 마찬가지죠. 줄어들었다. 그리고 하반기 이제 기대치 부분들이 낮아졌는데 하락폭에 움직이는 이 변동성 부분들은 상당히 크게 움직이고 있어요. 저렇게 한번 장대음봉이 우리가 한번 일반 종목, 우리 개별 종목군이라도 대형주군 한번 보세요. 한 20%에서 20%, 15% 전후의 하락폭이 나오면 추세가 완벽하게 꺾이고, 아니면 그 추세 부분들을 반전을 시키려면 일단 뭡니까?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의 시간적인 여유 부분들이 시간적으로 조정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져야 되는 게 기본 움직임 부분들이죠. 그래서 미국의 팡 관련된 종목군들, 물론 아마존은 또 별도로 움직이고 합니다. 트럼프가 어떻게든 아마존을 끌어내리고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 아마존은 약간 독야청청이에요. 클라우드 쪽에서 실적 부분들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트위터하고 페이스북 온라인 마케팅을 하는 쪽은 조금 question 부분들이 드는데 실물 쪽에 유튜브 오프라인 쪽까지 홈푸드 시스템이라든지 약국 그 시스템까지도 확장 부분들을 하고 그 프리미엄 아마존 프리미엄 서비스까지 진행되면서 글로벌적으로도 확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아마존은 계속적으로 실물과 연관 부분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실적 기대치 부분들 키우는 반면에 온라인 쪽에서 트위터라든지 페이스북 부분들은 너무 이제 고객층 자체가 거의 이제 막바지에 달하지 않느냐, 그러다 보니까 기대치가 어느 정도 극점 부분들을 찍고 당분간은 이 반대 급부 부분들을 이뤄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오주들하고도 연관성 부분들이 좀 있죠. 지금 물론 대마불사에도 한꺼번에 꽉 끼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이제 그 전기전자 쪽 부분에서도 디램 실적이 나쁘다는 얘기 한 번도 드린 적이 없어요. 단지 그 이상 작년에 최고치 부분들의 그 실적의 레코드 부분들을 더 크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 부분이 저는 딱 보이지가 않으니까 극점에서 이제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그러니까 전에 상승 파동보다는 그 상승 각도 자체가 상당히 위축될 수밖에 없고 그에 대한 차익 매물 부분도 출회될 수밖에 없는, 바이오 쪽도 마찬가지예요. 그 이상의 기대치 부분들을 하락폭이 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부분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은 뭔가 플러스 알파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움직임 부분들이 바로 나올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글쎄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저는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성장성에 기반했고 최근 2015년 16, 17 뭐 이게 최근 한 3년 동안 시장의 주도주군으로 나타났고 어떤 퍼포먼스 부분들을 일으키면서 일반 개인 투자든 우리나라 투자자든 글로벌 투자자이든 레코드가 확인되고 성장성이라든지 주가의 상승 부분들이 확인된 종목군들은 어느 정도 수명의 배터리인가요? 상당히 좀 쇠하지 않았냐라는 코멘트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트위터가 장중에 금요일장 20% 정도 폭락 부분들이 나왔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 기술주들의 변동폭이 크다 보니까 나스닥이 한 1% 정도 하락이 나왔고 다우지수는 0.3% 정도의 하락 부분들이 나왔는데, 여기도 보면 약간 뭡니까, 종목군들 섹터별로 따로 움직였어요. 그 기술주들은 급락이 나왔고 에너지주도 0.5% 정도. 에너지주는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이번 주 후반부터 다음 주 8월 다음 주 월요일 정도 되면 이란의 금융 제재 1차 스타트가 이제 서서히 시작이 좀 됩니다. 그 영향으로 이란과 어떻게 으르렁 거리는지 이거에 따라서 유가 상승 지금 65 정도 갔다가 다시 70달러 선 정도까지 지금 어떻게 보면 rebounding 부분들 좀 하고 있죠. 그래서 저거 같은 경우 유가는 조금 이제 7월, 8월 달까지 8월 초에 좀 예의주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금융주는 2.4% 정도 상승을 하는데 에너지하고 기술주는 조금 비탄력적인 움직임 부분이 나왔다. 다우지수도 보면 금융주의 상승이 상당히 도드라지고 있죠. 아무래도 FOMC 회의가 이번 주 있다 보니까 그런 영향 부분들이 좀 선반영되는가라는 의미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모닝브리핑에서 얘기를 드린 글은 긁어서 부스럼 만드는 거 있죠. 지난주 이제 주말 아침에 이제 이 경제지표 발표 부분이 나왔습니다. 미국 2분기 GDP 성장률, 트럼프가 약간 긁어서 부스럼을 만들었어요. 뭐 4%, 4.1% 정도 나왔는데 어마어마하죠. 1분기에 2%대에서 4%, 그 더블이 뛰었어요. 더블이 뛰었는데 트럼프가 워낙 뭐 4% 후반 정도, 그리고 시장 예상치는 4.2% 정도 나왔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4.1%가 나오다 보니까 1분기 대비 서프라이즈가 나왔는데 시장에서는 예상치보다 낮다라는 부분들로 실망 매물 부분들이 나왔어요. 주가는 아까 다우지수 하락 부분이 나왔고 달러도 약세 부분 나왔고 국채 수익률 자체는 또 상승하는, 그러니까 언밸런스 부분들이 좀 나왔죠. 언밸런스 부분이 나왔어요. 긁어서 부스럼 만든 거죠. 그런 와중에 개인 소비 지출은 2분기에 4% 증가되면서 2014년도 4월 대비 최대치 부분들이 좀 나왔습니다. 트럼프가 4.8% 기대치를 어떻게 보면 시장에 부여를 하면서 그로 인한 실망감 부분들이 반영이 됐다는 측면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우지수도 보면 산업재 쪽의 움직임 부분이 상당히 탄력적으로 나오고, 기술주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몇몇 종목군들이 약간 overshooting에 따른 불안 심리 부분들을 좀 반영을 하고, 인텔이 10나노 차세대 칩 생산 내년 하반기로 연기를 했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SK하이닉스하고 이제 이번 주에 이제 삼성 쪽에서 투자, 우리가 이제 이번 주에 모멘텀 측면이라든지 관심권을 둘 때 삼성의 투자가 어느 쪽으로 코멘트가 나오느냐, 여기에 따라서 단기 뭐 지난주 급락 이후에 모멘텀 부분 됐을 때 종목군별로 뭐 10에서 20% 급등 부분들이 진행됐다고 말씀드렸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삼성 쪽의 투자 관련된 부분들로, 그리고 그 주간 전략에도 잠깐 코멘트를 드렸습니다만은 인텔이 10나노 차세대 칩 생산을 내년 하반기 연기를 하고 있죠. 최근에 보면 퀄컴이 NXP 인수를 중국의 몽니로 인해서 실패죠. 실패. 한편으로는 저는 실패해서 그 두 가지 묘한 감정이 드는 게, 중국과의 무역전쟁 부분에서 중국이 좀 화해 제스처를 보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첫 번째, 우리가 뭐 그 흑백 부분들을 노는 게 아니라 가면이 이중 가면이 있죠. 가면 한변은 선과 악의 부분이 있다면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퀄컴이 인수 실패했으니까 잘 됐다라는 <laughs> 생각도 한편 있어요. 더불어서 인텔이 이제 10나노 차세대 칩 생산 부분 내년 하반기 연기, 좋아요. 중국 쪽에 우리나라 지금 EUV 쪽 삼성도 마찬가지고 SK하이닉스도 전용 공장, 전용 라인 부분들, D램 쪽에서는 조금 아직 그 양산 수율이 명확하게 나오지 않아서 도전을 하고 있고 시간이 좀 걸리긴 할 겁니다만은 분명히 그걸로 인해서 미세 공정 부분들이 성공하게 된다면 하위 업체들하고는 거의 퀀텀 점프로 격차를 충분히 확대를 시킬 수가 있어요. 메모리든 비메모리 쪽이든 메모리 쪽, 비메모리 쪽은 지금 좀 순항 부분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메모리 쪽에서는 획기적인 기술 부분들이 좀 될 수 있다. 그래서 지난주에도 잠깐 얘기를 드렸다시피 이렇게 기술이 산업이 한 번씩 바뀔 때마다 이건 뭐 하나의 얘기긴 합니다만 이렇게 기술이 하나씩 바뀔 때마다 뭐 작게는 2배, 5배 이 종목군들 수혜를 보는 종목군이 서프라이즈가 나오기 시작해요. 왜? 산업이 바뀌는 이게 하나의 방향이 바뀌는 거죠. 방향이 이게 메인 기술이다라고 접목이 되면 그 종목군 아니면 거기에 받는 수혜 종목군들은 산업이 바뀌는 사이클의 어떤 선도주 역할 부분들 하기 때문에 시장에서 주목을 좀 받을 수밖에 없고 거기다 기대감이 주가의 multiple을 올리는 역할 부분들을 합니다. 그래서 인텔의 10나노 차세대 칩 생산은 내년 하반기로 미뤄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게임은 지금은 아니지만 빠르면 내년 상반기 정도부터 서서히 시장에서 가시화될 수 있는 가능성 부분들이 있고 나쁜 기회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이제 우리가 관심권을 둬야 될 것은 이번 주에 지난주에도 보면 SK 투자, 그 다음에 이번 주에 삼성의 투자에 관련된 뭐 전장이든 여러 가지가 있죠. 하나의 분야가 아니라 삼성도 이제 SK하이닉스가 반도체 쪽에 투자 부분들을 결정하니까 또 추가적인 내용 부분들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쪽 부분들을 단기 모멘텀에 관심권을 좀 두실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7월 30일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모닝브리핑 정리를 한다 하면 불패 신화했던 기술주, 트위터, 페이스북 장중 20% 이상의 급등락 부분들이 나오면서 뭔가 좀 꺾이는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고 그에 반해서 다른 새로운 주도주가 계속 나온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도 뭔가 스위칭되는 움직임 부분하고 FOMC 회의를 앞두고 기술주들이 어떤 차익 부분들을 현금화하려고 하면서 다음 FOMC 회의의 방향에 따라서 그 자금을 미리 준비를 해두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주 초반에는 역시 계속 모멘텀 장세 부분들이 진행될 수 있으니까 모멘텀에 맞는 종목군을 계속 관심권을 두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7월 30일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모닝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